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침대에서 일어나서 따라해 보세요.
<laughs> 여러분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아침 운동 함께할 현영이에요.
반갑습니다.
어, 어, 예, 어, 늦게 오셨네요. 빨리빨리 자리 찾으시고요.
예, 예, 미안합니다. 그냥
<laughs> 제가 두 편 정도 디브이디를 냈어요.
선생님, 어, 이 학생 배 좀 들어가는 운동 아, 가르쳐 주세요.
네. 네. 어, 복부를 정말 쏙 빼서 오늘 운동하고 나면은 식스팩을 새겨드릴게요.
네.
열심히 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어, 히트쳤던 래빗 핑거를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
네네.
래빗 핑거는 이렇게 손으로 토끼를 한번 만들어 보실래요?
어, 잘한다 진짜.
토끼, 토끼.
어.
이거 손끝에 힘을 꽉 줘서 두 손가락을 꽉 누르잖아요.
네.
네.
그럼 팔에 힘이 들어가죠.
네.
들어가죠.
네, 들어가죠.
네.
본인 스스로 운동기구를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어.
아.
어, 그래서 오늘 운동하실 때는 모두 다 시작할 때 손을 이렇게 들고 rabbit 이렇게 <laughs>
레비.
레디.
시작하시고 끝날
레비.
아, 그거 꼭 해야 돼요?
때도 어, 그럼요. 이 운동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
아니,
레디.
Rabbit 끝날 때도 동작이 끝나면 rabbit
레디. 레디. 레디.
레비.
하면서 <laughs> 끝나도록 할게요.
Rabbit, rabbit.
네, 어, 너무 잘하셨어요. 백 점 되셨죠? 자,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쉬운 동작으로 갈게요. 네, 이번에는 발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자기 왼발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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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,
오른발?
왼발.
왼발 하시고 이 발이 나가면서 손은 이 방향으로 쭉, 반대로 시선은 아랫손을 따라갈게요.
수현이 왼발이래요.
이렇게 다시 만나고.
이거 어렵다.
이거 어려워요.
이거 어렵다.
근데 이거 잘하잖아요.
시원하다.
허벅지 근육 생겨요.
어.
아.
허벅지, 허벅지 근육 중요한 거 아시죠?
어.
네.
자, 반대로 이렇게. 자, 준비 시작.
레비.
Rabbit.
레비.
<laughs> 자, 자, 쭉 왼발 앞으로 하고 오른손 끝 보세요.
논사스럽다, 레비.
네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모으시고 한 번 더 할게요. 운동 되죠?
뭐가 돼요, 이거? 아이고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모으시고요. <laughs> 자, 반대로 쭉.
참.
아, 선생님 힘 빠지게 왜 그래요?
셋.
아니,
좋아. 어, 시원해.
아우, 아우, 시원해.
지금 여러분은 전신 유산소 운동을 하고 계신 거예요.
허벅지 이렇게 해줘야지.
네.
이번엔 좀 흥겹게 리듬을 탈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. 이 래빗 핑거를 한 상태에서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One, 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이렇게
이거 진짜 운동 맞죠?
어, 그럼요. <laughs> 여러분들 전신 운동 하시는 거예요. 응. 그러면 노래에 맞춰서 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네.
노래는 뭐예요? 누나, 누나, 누나.
누나의 꿈이요. <laughs>
다 자기 거야. 다 자기 거야. 와, 독재다, 독재.
<laughs> 자, 준비.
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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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장님네 사람들 운동 시간이에요.
안녕하쇼.
Rabbit 댄스 같이 해요. <laughs> 다음에는 rabbit으로 하지 말고 치킨으로 좀 해줘. 닭을 사랑하니까.
아, 닭 얘기하지 마.
알겠어요. 자, 들어갈게요.
네.
자, 준비.
어딜 들어?
Ready.
Rabbit.
자, 일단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<laughs> 자, two, two, three, four, five, six. 자, 이번에는 다리 나갈게요. 쭉 아래 아래.
쭉. 어.
자, 모으시고 반대.
수면지만 따라서 하면 돼.
모으시고 자, 반대 한 번 더.
어, 근데 진짜 시원해.
잘하고 계세요.
아니, 어디가 시원하긴 커녕. 아유.
어, 시원하죠? 왜 이렇게 궁시렁거리세요?
아, 궁시렁대지 마.
자, 이번에 마지막
시원해.
아니, 아니, 안 시원해, 이거.
동작이요. One, two, one,
아유.
One, two, three, four.
two, three, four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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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ee, four, three. One, two, three, four. 어, 잘하셨어요.
Rabbit.
Ready. 아, 오늘 아침 운동 너무 잘하셨어요.
자, 이제.